Yeah. 마이크 싸가지 테스트 1 2 1 2. 니네 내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 나 이런 사람이야.
주둥이만 살아 뻐꾸기만 늘어가 무리야. 인생이 술이야. 나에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막대하고 이 카드로 저 카드 막고 일 벌렸다 하면 사고.
괜찮아 나니까. 하나를 배우면 열을 깨달아 버리는 나니까. 손발 다 써도 안 되면 깨물어 버리는 나니까. 대박 나길 쪽박차들 쏠리는 대로 사니까. 아닌 걸 보고 아니라고 하니까. 나 이런 사람이야. 알았어.